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 본문인 이사야 사십삼 장의 내용은 그 역사적 배경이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신을 믿는 바벨론에게 굴욕적인 멸망을 당하고 성전이 회파되고 그 백성들이 붙잡혀가 곤핍한 모욕적인 어려운 시절을 겪고 있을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일어났고 지난 이천 년간 기독교 역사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믿는, 그래서 더 많은 기대와 약속을 갖고 있다고 믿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일이 역사적 현실이라는 배경 속에서 오늘 이 이사야 사십삼 장의 약속들이 새삼스럽게 우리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바빌론 포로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다윗의 왕권에게 주어진 영원한 약속, 네 위가 영원하리라. 그리고 성전을 소유하고 있는 그, 어, 그 안전장치, 내가 이전을 향하여 어, 기도를 하면 듣고 이전에 나와 제사를 드리면 받으리라 하는 이런 전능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보장 속에서 어찌 이러한 현실, 성전이 회파되고 다윗의 후손인 왕이 포로로 잡혀가고 죽고 모든 나라가 없어지는 일이 있을 수 있는가 하는 일이죠. 거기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회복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회복을 시킬 수 있다면 처음부터 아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편이 좋았을 것이고, 그럴 수 있었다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방법을 택하시며 또 우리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는 이중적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에게 어떤 대상이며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무엇, 그 무엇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이 연결되어 있지요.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던 시절에 유다 백성들은 그 근거 없는 낙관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 같이 하나님이 자기 편이라는 사실이 저들에게는 당연시 됐고, 이 당연한 낙관, 안심이 저들을 타성에 젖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하시고 바벨론에 팔아 넘기시죠. 정치적, 군사적 패배에 의한 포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작정하고 넘겨주시는 징벌입니다. 무슨 가치가 있는가? 정신을 차리게 하죠. 저들이 가지는 낙관의 근거, 저들이 갖고 있는 이런 생각 없는 삶에 대하여 하나님이 간섭하여 흔드십니다. 저들이 가지는 모든 공포, 하나님 왜 이렇게 일을 하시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라는 질문들을 하나님께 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인생에 대하여, 그래서 하나님이 가지는 뜻과 목적, 선조 대대로 이어온 약속들에 비추어 다시 생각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대단한 것이지요. 우리가 결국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다만 편안한 게 전부라는 사실이 백일하에 드러나는 것이 바벨론 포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답은, 하나님의 약속은 그래서 이 바벨론에 붙잡혀 온 백성들은 유다 족속입니다. 남왕국 유다인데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야곱아 이렇게 불려지죠. 이스라엘아 이렇게 불려짐으로써 이스라엘은 북왕국의 이름이었는데요. 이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가진 인물, 그 이름의 당사자 야곱의 생애를 돌아보게 합니다. 야곱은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지요. 그 이름이 갖는 역사적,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불리우는 민족적 정체성에 관한 하나님으로부터 기원된, 그리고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그 사건이 가졌던 의미가 다시 조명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clears throat> 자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더 이상 그 집에 살 수 없게 되어 외삼촌 집으로 피난 갈 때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베델 사건에 그는 잠들어 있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 약속들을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놀라운 약속을 받습니다.
우리는 나중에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얍복나루 사건을 만날 것인데 거기서 이 야곱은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합니다. 그때의 변화, 그래서 주어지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과 이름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야곱에게서부터. 그때 야곱은 이스라엘이 아니었고 나중에 이스라엘로 바뀌어야 되는, 그리고 그 결과까지는 무려 이십 년이나 걸리는 인생을 살아야 했던 야곱의 인생, 그 서두에 그가 그 복을 받을 어떠한 조건도 자격도 갖기 전에 하나님이 약속을 먼저 하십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과정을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얍복나루 사건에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시죠. 씨름합니다. 야곱이 항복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의 환도뼈를 치고 가려고 하자 붙잡고 늘어집니다. 내게 축복하기 전에는 보낼 수 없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이다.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마라. 너는 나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승리자이다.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이런 아무 전제가 없이, 과거가 없이, 역사가 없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일이 아니고, 야곱의 이십 년 인생이 자기 마음껏 그의 이름 그대로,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사기꾼입니다. 약탈자입니다. 그의 인생을 통한 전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그와 씨름을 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우리가 놀라는 것은 창조주시고 부활이시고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없는 인생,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기대대로 사는 인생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이죠. 하나님 몰랐을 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나서도 그 일은 계속 진행됩니다. 그 씨름이 있죠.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성경은 이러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고 야곱은 기특하게도 거기에 기름을 붓고 내가 무사히 돌아오면 여기에 제단을 쌓겠다 약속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준 이스라엘답게 사는 것은 꿈도 꾸어보지 못합니다. 그는 약삭빠르게 살고 치열하게 살고 죽을 힘을 다해서 부자가 되지만 얍복나루, 얍복나루터에서 그 모든 것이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것, 손에 잡은 모래같이 흘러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넋이 빠지죠. 하나님이 묻죠. 자기 마음대로 살아본 사람에게 네 이름이 뭐냐 묻죠. 너는 누구냐? 네 삶에 대하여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묻죠. 그가 한 답은 뭐죠? 야곱입니다. 네 뜻대로, 네 마음대로 네가 기대했던 부를 축적했는데 왜 나에게 복을 빌어달라 그러느냐? 여기가 중요한 씨름이죠. 다만 약탈자에, 다만 사기꾼에 불과했던 그가 자기 마음대로 산 생애와 하나님의 부르심 아래서 하나님이 어떤 인생을 펼쳐내실 것인가를 듣기도 전에 자기 인생에 대해서 스스로 이건 아닙니다 라고 항복하는 자리죠. 그러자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제이의 인생을 살겠다. 너는 이제부터 나와 함께 살아. 너는 승리자가 되리라. 이게 이스라엘에게 준 약속이죠. 그 이스라엘이 실패할 때마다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야곱아 이렇게 부르죠. 내가 너를 이스라엘로 삼았지만 너희는 늘 야곱으로 사는구나 이렇게 꾸짖지요. 그러니 이러한 역사적 사건들, 아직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기 전에라도 하나님이 불러 세워 그의 모든 약속을 남김없이 다 했던 그런 존재, 그런 삶을 하나님이 나중에 그의 승리와 그의 항복을 목적하시면서도 우리로 하여금 겪게 하는 인생이 하나님이 우리를 항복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으로 삼고 있는 역사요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이러한 약속들, 제가 보죠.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여러분들도 잘 아는 이러한 약속들, 내가 확신하노니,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랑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은 그러니까 이런 고단한 일이, 이런 어려움이 생기지 않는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여기에 나열된 모든 것이 현실적으로 우리의 경험이 되고 우리의 환경이 되고 조건이 되는 조건 속, 조건 속에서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정체성은 훼손될 수 없다, 실패될 수 없다, 그렇게 하는 약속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분명한 이해는 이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인생을 열심히 살 필요가 없다고 위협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코로나 독감 앞에 서 있는데 모두가 가지는 불안은 이겁니다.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만 하는가 하는 공포죠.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 그렇게 선언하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곤란한 일이, 괴로운 일이 생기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너를 만들고 너를 항복시키는 데 필요한 과정이란다. 어떤 과정? 놓아 보내시는 과정. 탕자의 비유 아닌가요? 내 유산을 주십시오. 내 맘대로 살아보겠습니다. 아버지가 기꺼이 보냅니다. 단서를 붙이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너와 나는 남남이다, 그런 얘기 안 합니다. 너 꼭 돌아와야 된다, 그런 말도 없습니다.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죠? 어느 곳에서도 아버지 아래에 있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는 건 없었기 때문입니다. 승복하게 되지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더 배워야 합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가면 끝인가요? 아니요. 이스라엘이 되어서 위대해지고 영광인 인생을 살아내야 합니다. 자신의 변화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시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로 인하여 우리같이 부를 모든 영혼들 앞에 하나님의 손길이 되라고 합니다. 이중적이죠. 바벨론 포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벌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깨우침과 더 나아갈 신앙의 어떤 비약이 됐을 것입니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바벨론에 모인 모든 전 세계 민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군가, 저들이 믿는 하나님은 누군가를 알게 하는데 가장 좋은 자리였습니다. 기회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전염병 앞에서 우리나라 전 국민이, 나라 전체가 두려움과 긴장 속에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신앙의 싸움이 아니고 전염병과의 싸움입니다. 우리는 삼가고 서로 격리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이게 전부죠. 왜요? 그들은 사망을 해결할 아무런 약속도 소망도 갖고 있지 않으니 이것이 사망에 드러난 도전이 되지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전염병일 뿐입니다. 이런 혼란 혹은 이런 위협, 두려움에서 우리는 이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공포와 절망 속에 있는 세상 앞에 우리가 한 줄기 빛이라는 것을 드러내야 됩니다. 우린 다른 존재입니다. 너희는 안 믿었으니까 병 걸려 죽어라. 우리는 걱정 없다. 이런 식으로 배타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만이 넉넉할 수 있죠. 죽음이 우리를 건들지 못하니까. 절망이 우리에게 없으니까. 그럼 어찌해야 합니까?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존재가, 여러분의 정체성이 저들에게 분명한 하나의 증거가 되어야죠. 저들의 공포 앞에 우리가 가진 소망이, 약속이 빛을 발해야죠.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소망은 어디 있는가? 라고 물어야 되는 현실 앞에 섰을 때 그에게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자기 한 인생으로 답할 수 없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즉 선조들의 증언이 있어야 됩니다. 왜? 왜요? 하나님이 당신의 구원 역사를 인류 역사 속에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 극히 일부분, 극히 제한된 시간과 경험을 가질 뿐입니다. 그리고 뿌리를 가져야죠. 이 야곱아, 이스라엘아라는 도전은 구약 성경에서 내내 반복되는 이러한 표현으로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에서 떨기나무에 불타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그를 자, 자기의 백성들에게 보내면서 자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세상에서 불러내어 그의 복된 나라로 부르시는 하나님, 그 유업을 이어주시는, 한 사람 한 시대에 그치는 것이라 것이 아니라 오고 오는 시대, 인류 역사의 운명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 기회와 경험과 선택과 자유를 주어 우리와 씨름하시는 하나님, 항복시키시는 하나님. 이렇게 언제나 반복적으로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이 하나님이 결국 그 아들을 보내십니다. <clears throat> 그 아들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네 이름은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게 교회지요. 뭐가 겁이 납니까? 우리의 긴장은 진정성을 회복하는 것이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어떤 일도 하나님의 허락지 않은 것이 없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선하심과 긍휼과 자비로 인하여 그 일어나는 모든 일은 복과 은혜와 사랑으로 결과될 일로서 작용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사명을 모른다면, 성도가 되어 이 정체성과 자신의 인생의 가치를 모른다면 늘 일희일비하게 되겠지요. 뿌리 깊은 속 깊은 무게가 있는 신앙인의 자리를 고수하기 어려울 겁니다. 성경은 이 일에 대하여 대단히 중요한 약속을 에베소서 삼 장에서 이렇게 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 우리의 본문을 이사야 사십삼 장을 늘 우리는 어디에다가만 집중해서 읽느냐 하면 하나님의 구원, 너희가 불 가운데를 지나도 타지 않고 물 가운데로 지나가도 물이 너희를 삼키지 못할 것이다. 이런 해결로밖에 읽어내지 못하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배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다 잠이 드셨습니다. 제자들이 펄펄 뛰고 깨웠죠. 뭐라고 답하셨습니까? 얘들아, 어찌 피조물인 자연이 창조주를 덮을 수 있겠느냐? 그렇게 꾸중했던 거 기억 안 나십니까? 그러니 이렇게 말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지만 잘된 일이죠. 그 잘된 일이라는 것은 우리 각각 신자들이 자기의 책임을 돌아보면서 해야 할 고백일 것입니다. 이 시대와 이 나라에 보낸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약속의 증인은 교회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어디에다 대고 불평하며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모세에게 하신 약속 기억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하나님이기를 중단하는 적이 없는 하나님이니라. 여러분의 신자된 정체성과 운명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실에 대한 이해가 여러분을 넉넉하고 담대하고 진지하고 집중하고 그리고 이스라엘로 뛰어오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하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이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우리가 몰랐을 때 보낸 것 같이 우리의 기도와 기대와 소원과 비명보다 더 크게 갚아주실 줄로 믿사온즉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힘을 다하여 우리 시대에서의 우리의 책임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 인생을 진심으로 살아낼 것을 약속하오니 주께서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